이어서 갑시다. 게임 계속. 생존자 피신처에서 티리엘과 대화. 대화. 대화합시다.
말티엘이 혼돈계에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분명 혼돈의 요새로 갔을 겁니다. 거기서라면 언제까지든 버틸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숨어서 기다리려는 거예요. 우릴 지체시켜놓고 그동안 날 상대할 힘을 키우겠다는 거죠.
혼돈계로 가려면 드높은 천상을 통과해야 합니다. 바로 출발하지요.
천상. 천상으로 가기 전에 아이템은 깨끗하게 비었네. 갑시다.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천사. 천사가 죽임을 당했어. 와. 히드라 소환. 정령 마인 변신. 빵빵거리면서 싸우는 거야.
시간이 더 필요해.
내가 왔으니까 순식간이여. 끝났네.
우리 공격해.
아, 약해 빠졌구만 임페리우스.
말티엘 내 형제다. 나는 그와 함께 수천 번의 전투를 치렀고 그가 너희 인간을 말살하려 하든 말든 관심 없다. 그런데 내 형제는 병이 들었고 본인을 위해서라도 안식해야 한다. 하지만 내 손으로 그를 잠재울 엄두는 안 난다. 그러니 너에게 맡기겠다. 네팔레, 혼돈계로 오거라.
나 참. 갑시다. 전쟁의 길.
내가 혼돈계에 오는 걸 막으려고 한 걸 보니 말티엘은 아직도 날 상대할 생각이 없는 모양이다. 난 이제 이 황무지를 가로질러야 한다. 천사와 악마가 숱한 전투를 벌인 곳이다. 건너편에 있는 혼돈의 요새에서 죽음의 천사가 날 기다린다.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겠다.
시체가 한무대기네.
죽은 악마. 우와, 그 말을 주네요. 웬일이래?
임페리우스가 왜 당신 보고 따라오라고 하는 걸까요? 느낌이 영 안 좋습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공성기지가 있다. 그곳으로 오면 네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마.
아, 공성기지? 아무것도 안 주네. 우와. 어차피 순식간에 처리 안 돼. 제 이야기를 들어야지.
유린단, 지옥에서 가장 무서운 병사라 할 수.
이 전력이 더 있어야 해.
전쟁에 심취한 이들은
그렇게 해서는 가망이 없.
씹혔다. 야, 임페리우스 세네. 새 이야기.
혼돈계는 방대하고 무질서한 세계에 많은 악마들이 그 전역에 흩어져. 그 중에서 전쟁 상인 약탈자들은 한사코 지옥으로 돌아가려 하지 않고 전장에 남은 천사들의 기지를 약탈하는 데 열중한다. 악마 중에 매우 강한 축에 속하지는 않으나 도화라, 음흉한 싸움에 도가 텄다.
또 새 이야기 안 나오네. 아, 시끄러운 녀석이네 저거. 이거 안 부셔집니까? 또 임페리우스가 나오는구만.
이 전력이 부족하다.
이전력이 대빵. 우와, 세다 너.
내가 일일이 네 뒷발거리를 해야겠네.
그럼 혼자 가. 나한테 부탁하지 말고. 안 도와줘도 말이야. 내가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거든요. 경험치는 잘 주네. 아, 시끄러는 시끄러 좀. 이드라 소왕. 아우.
아따, 내가 싸울 거야.
저것은 공성룬이다. 잘 챙겨라.
안 도와줘도 되는데 자꾸 도와주네. 체크하고. 여기가 마지막인가?
저 밑에 공성추가 보이느냐? 요새문을 돌파하려면 저게 필요하다. 하지만 공성룬이 없으면 공성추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하나는 지금 네가 갖고 있지만 두 개가 더 있다. 저 밑에 전장 어딘가 그것을 소지한 악마와 함께 갇혀있을 것이다. 룬을 입수한 다음에는 공성추로 가라. 말해둘 것이 있다. 네가 말티엘을 광기에서 구한다 해도 내가 너에게 고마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당연하죠. 그게 당신의 매력이잖아요.
하하하, 매력이군. 튼 데레데레 하구만. 오호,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겠다. 이야기.
혼돈계는 혹독한 세상인지라 어지간히 꾀바르지 않으면 그곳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 중에서도 발밑에 바위를 갑옷으로 삼는 탐식자야말로 꾀바르다 하지 않을 수 없다. 적은 이들이 거대한 괴물인 줄 알고 놀라지만 몇 번 강하게 공격하면 실제로는 덩치가 훨씬 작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제 이야기.
비늘 잠복군은 아무래도 악마의 피를 타고난 것이 아닌가 하네. 그 모습에 자연적인 것이라 하기에는 너무나 사악한 데가 있기 때문이다. 이 괴물은 지옥을 방불케 하는 독을 뿜으며 내가 알기로는 동족이나 악마의 시체만 먹는다. 이놈이 인간과 마주치는 일이 없기를 바랄 뿐이다. 혼돈계의 위험이 땅 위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야기가 자꾸 나오네.
땅굴 뱀들은 지표 바로 밑을 어슬렁거리다가 갑자기 튀어나와 사냥감을 거대한 턱으로 낚아채. 그런데도 내
세계 상남자에게 무엇을 하는
달 이곳은 몸 한가운데 커다란 구멍이 난 거인으로 혼돈계 외곽을 어슬렁거린다. 어떻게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것은 자기 몸뚱이를 숨겨서 평범한 차원문으로 위장할 수 있다. 이 차원문을 통과하는 자는 아득히 먼 세계에 갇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
아, 진짜? 들어가 봅시다. 재밌는 곳이네. 싹쓸이 해버려야지. 경험치를 위하여. 대약이
케인이 작성한 옛 기록에서는 혼돈계의 야수들이 많이 언급된다. 그는 이십 년 전 혼돈계를 여행하며 한 무리의 영웅들이 대악마들을 봉인하도록 도운 적이 있다. 케인이 혼돈계에서 발견한 것들은 그를 송두리째 뒤흔든 것 같다. 가끔씩 그가 요새 성벽 밖을 쳐다보고 있노라면 날개 달린 야수들이 나타나 그의 이름을 불렀다고 한다.
감히 날 공격해?
별거 아니구만.
감히 날 공격해?
원래 전투는 치고 받는 거야. 음악은 좋네. 경험치 이십오 퍼센트 클라스.
감히 날 공격해?
역시 파멸 광선이 짱이야. 이것만 있으면 돼. 다 필요 없어. 어우, 세다. 짱인데. 다른 기술이 필요가 없다. 오, 어이구 무서워라. 베르고스 변신.
아직 안 되겠군.
별것도 아닌 녀석.
무시해버려. 다 무시해버려.
감히 날 공격해?
와와와와와. 위험하게 말이야. 무시해 무시해. 빨리 따라와.
지금 내 모습을 그자들이 봐야 하는데.
맵이 넓다.
지금 내 모습을 그자들이 봐야 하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몬스터가 세단 말이야. 맞으면 됐다 아프고. 출구 어디야 출구. 와. 한꺼번에 싹쓸이. 빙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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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지금 내 모습을 그자들이 봐야 하는데.
빙글빙글빙글빙글. 전이문이다. 전이문이 아니고 전이석상이다. 이게 다야. 나갑시다. 별거 아니네. 그냥 동굴이네 동굴. 펑. 안 거리네.
비전력이 필요.
비전력이 부족해.
강력한 상대가 눈앞에 있습니다.
강력한 상대. 누구야? 하, 강력하기는 무슨. 와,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너. 아, 들어가네. 우와, 변신을 한다. 오.
감히 날 공격해?
아, 도망가지마. 귀찮은 녀석. 종문 아 폐허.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어이구. 폐허로 들어갈까? 길 끝이야? 또 있어? 아, 또 있네. 아, 또 있는 거야. 아, 뭐유. 야, 끝이지? 어, 끝이네. 응, 끝났네. 폐허로 들어가야겠다. 고대 폐허. 무시해, 무시해. 한꺼번에 처리해야지. 귀찮아. 오오오오. 그 보스야? 보스 아니네. 애송이네. 어이구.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오, 도망간다. 귀찮게.
비전력이 부족하다.
비전력이 부족하다. 어딨어? 오, 귀찮은 녀석.
예, 이게 끝이야. 다른 거 없어. 아무것도 없네. 야야, 빨리 와. 아무것도 없네.